이 내려가던 흐름 돌아갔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여기 앞전 언덕 뛰어넘어주는 영이 나오고, 자, 박스권에서 이 큰 박스권을 들어 올렸습니다. 뚫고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파동이 하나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다음 어디까지냐? 이만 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다 회복을 해준 모습이에요. 그랬을 때 지금 보시면은 이 완만한 흐름이 있고요. 최근에 이렇게 각도 세워서 올라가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흐름 중에서 하나를 잡고 하시면 돼요. 이 완만한 흐름을 보기에는 지금 손절이 많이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짧은 요 흐름을 보시면 되거든요. 만 육천백팔십 원만 이탈을 안 하면 되겠죠. 더 짧게 잡으실 분들은 여기 뭐 사백사십팔 선을 잡아도 되지만 여기 밑에 이백이십사 일선 정도까지 잡고서 해보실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손절은 뭐 한 오, 육 퍼센트 올라가면 십오 퍼센트 정도 가성비가 괜찮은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월 이십오일 날 영차 종목 메디아나도 수익 다 나왔습니다. 사천오백사십 원 손절 잡고 영차 종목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잡으시면 축하드립니다. 국산이 잡았어요? 그네, 잡았네. 할 수 있어요. 해볼 수 있어. 자, 오늘 시가가 손절인데 시가 손절 잡으면 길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성공한 변곡의 시가 여기 잡고 하면 됩니다. 육천구백사십오 원을 조금 짧은 손절로 잡고 해볼 수 있습니다. 잡았네. 잡으니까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덕산하이메탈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얘도 잡아준 거지. 맞아요. 얘도 잡은 겁니다. 한번 보자고. 그러니까 잡는 애들 한번 보자고요. 자, 오늘 지금 세 가지 비교해 보면 되겠어요. 동양에스텍, 덕산하이메탈, 아까 뭐였습니까? 태성이. 태성이는 같고 덕산이랑 동양에스텍도 가나 안 가나 보자고요. 그러면서 확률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많은지 어때요? 잡으니까 갈 확률이 높습니까? 아닙니까? 그지? 얘도 갔어요. 계속해서 지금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의 흐름입니다. 단기 내려가는 흐름 바꾸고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이에요. 그리고 장기 이평선 위에도 올라와 있고 여기 공구리, 여기 공구리 계속 치면서 올라와 있어요. 그죠? 지금 자리도 좋습니다. 좋은데 왜 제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주가 위치가 여기에요. 앞전에 저항대를 보자고요. 아, 앞으로 이 종목은 저항대가 여기고 지금 여기도 저항대인데, 자, 이 저항대는 강한 저항대가 될 것이고 이 저항대는 뭡니까? 약한 저항대잖아요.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 어? 요 구간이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요 구간이 약한 저항대다. 한번 올라가면 쉽게 한 삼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봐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장 이후에 압타머 사이언스도 보시면은 여기서 쭉 내려가던 흐름이 여기에서 흐름을 바꾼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보면 얘는 지금 이 번 자리, 박스권 자리예요. 박스권 자리. 박스권 자리에서 물론 살짝 이탈을 시켰다가 올라오긴 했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지금 자리는 박스권 하단에서 다시 이 앞전에 여기 공구리를 치고 올라오는 자리란 말입니다. 공구리 지금 뚫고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자, 우리 공부한 거 영, 사, 영보다 차가 거래가 더 터졌는데 그러면 여기를 잡아주면 올라갈 수 있다. 잡기 전에는 돌아갈 확률이 크다라고 보는데 어떻습니까? 오늘 잡네요. 만약에 얘가 오늘 잡아준다. 그러면은 일 차 들어가고 분할 매수 요 앞에 거래 터진 양봉의 시가 삼천구백팔십 원 잡고 할 수 있겠죠. 어이씨, 손절 기네. 짧게 잡아도 손절 기네. 아니면 더 짧게 손절을 잡겠다. 이백이십사 잡고 하시면 되겠죠. 유월 십오일 목요일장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천삼백육십 원 손절 잡고요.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크게 봤을 때 영림원은요, 내려가던 흐름도 여기에서 바뀌었습니다. 바뀌고 지금 박스의 하단부 자리에서 영차 자리, 그리고 단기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요 내려가던 요 단기적 흐름도 지금 바꾸려는 자리, 좋은 자리예요. 해볼 수 있습니다. 영림원 소프트는요, 손절을 여기를 잡기에는 너무 짧아요. 좀 여유 있게 하겠습니다. 팔천오백오십 원 손절 잡고요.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건요, 에스비에스 컨텐츠 허브, 영림원 소프트랩 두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